분까지 제가 끝내야 되니까요. 즐거운 믿음의 가정이 되자. 하버드 대학교 유명한 교수가 죽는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만 이천 명을 상대로 행복이 어디서 올까? 그리고 행복은 어떻게 전달될까? 이것을 연구했습니다. 몇 년? 삼십 년 동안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발표한 게 삼 단계 영향 법칙이라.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세 사람이 있다고 가정할 때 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는 프로테지가 얼마? 십오 퍼센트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 옆에 있기만 해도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행복해지는 지수가 십오 퍼센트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십오 퍼센트 영향을 받은 그 친구 옆에 있기만 해도 몇 프로? 그 다음에는 십 퍼센트. 그럼 그 옆에 십 퍼센트 있는 사람 친구 옆에만 있어도 몇 프로? 칠 퍼센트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행복한 사람 옆에 있기만 해도 나는 행복하게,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실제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이 사람 이걸 정말 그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냥 같이 모임이 있잖아요. 한 뭐 그룹 뭐 열 명이든 다섯 명이든 그럼 그 중에 한 명이 행복하다. 그날 굉장히 아주 웃, 웃고 왔다. 그러면 이 한 사람 때문에 그 나머지 그룹들이 행복해질 가능성이 몇 프로? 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 중에 한 사람이 오늘 굉장히 기분 나빠. 뭔가 모르게 기분이 안 좋잖아. 그렇게 해서 들어오면 그 다른 사람들이 받는 영향이 몇 프로냐? 칠 퍼센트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행복한 사람이 돼야 되는 이유가 뭐냐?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나눠주려면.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줄 수가 없고, 내가 아주 기분이 나쁘면 다른 사람에게도 뭘 줄 수밖에 없다? 기분 나쁜 것만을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실제로 그렇죠. 이 사람 연구 발표대로 만약에 여러분들 친구들이 왔는데 막 서로 웃고 있어. 네 명이서 뭐 웃고 있는데 한 명이 왔어. 근데 엄청 인상을 쓰고 와. 그러면 어때? 웃음, 웃음이 계속 웃어져요? 아니면 그 친구 얼굴을 보는 순간에 웃음 정지. 그 다음에 뭐예요? 왜 그래? 아, 오늘 그 막 하면서 하면 그때부터 서로 막 어때요? 감정이 아주 다운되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잠언 십삼 장 이십 절에도 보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 공동체잖아요. 오늘 우리는 교회 가족 공동체입니다. 하나교회 식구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교회 여러분의 한 사람이라도 오늘 기분 나빠. 그러면 여러분들은 나 하나 정도라고 생각하지만 그 여러분 한 사람을 인해서 다른 사람 몇 프로? 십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의 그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하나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공동체에서는 한 사람의 그 영향이 이렇게 행복에서는 십 퍼센트의 영향을 미치지만 불행한 경우 또 기분 나쁠 경우에는 칠 퍼센트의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웬만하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웃고 들어와야 돼요. 웬만하면 기분 나빠도 내가 참아야 돼요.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걸 뭘로밖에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역사로만이 가능하지 사람의 생각이나 어떤 어떤 훈련이나 이거 가지고는 되질 않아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즐거운 믿음의 가정이 되라. 믿음의 가정이라면 즐거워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면 첫 번째 계명이고, 그러니까 오 개, 십 계명 중에 오 계명이잖아요. 이 땅에서는 첫 번째 계명이다 그 말이죠. 하나님이 약속한 것이다 그거죠. 이건 반드시 너희가 그렇게 하면 내가 꼭 이루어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예, 그래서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우리 학생들 왜 공부하나요? 우리 학생들 공부 이유, 공부하는 이유가 뭐죠? 많이 알려고 진리를 막 엄청 터득해가지고 진리에 대해서 도사되려고 하시나요? 진리의 박사되기 위해서 공부하는 학생 있으면 손 들어봐. 그러면 내가 앞으로 훌륭한 사람 되기 위해서 공부하는 학생 있으면 손 들어봐. 어, 저기 하나 있다. 그럼 다른 아이들은 뭐야? 공부할 이유도 없이 공부하는 거야? 그건 곤란한데? 목적 없이 이유 없이 공부하면 안 돼. 밥을 왜 먹어요? 오케이. 네. 좋아요. 그렇지. 맛있은 거 먹지. 그리고 먹어야 건강하지. 안 먹으면 죽지 뭐. 예. 목적이 없는 삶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왜 해야 되는가? 왜 우리가 온 가정이 믿어야 되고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가 하는 그런 이유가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것이 확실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것이지, 그 이유를 모르고 목적도 없으면 신앙생활을 하나 안 하나 똑같으니까 안 해버리는 거죠. 왜? 세상에는 신앙생활을 하게끔 하는 환경이 아니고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환경이 훨씬 커요. 예. 그래서 믿음을 지키는 게 어렵습니다. 저는 오늘 주 안에서라는 말을 가지고 간단하게 설명하고 예 한두 가지 들고 마치려고 합니다. 네, 아이들은 부모님의 최고의 정말 섬김의 대상이에요. 우리 부모님들은 아이들에 대해서는 뭘 해달라고 하면 다른 아이보다 다른 아이에 비해서 지고 싶지 않으니까 또 안 지, 안 지도록 가서 뭐 이렇게 좀 눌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해달라는 대로 웬만하면 다 해줍니다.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또 조금 못나도 막 뭐예요? 부모님들은 자기 아이가 최고로 이쁜 줄 알아. 오늘도 이따가 이제 발표하겠지만 여러분 누구만 찍어요? 자기 아이만 찍지 남의 아이는 안 찍어. 남의 아이 잘하면 그냥 속상해. 너는 왜 못하니 그거 해가지고 막 그러죠. 그러면서 밖에 나서 우리 아이 엄청나게 잘한다고 막 자랑을 얼마나 하는지 몰라. 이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건 나쁜 게 아니죠. 음. 잘못해도 감춰주고 실수해도 용서해주고 어떻게든지 잘 되도록 막 안 먹고 안 쓰면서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부모님이 세상 말로 하면 투자를 많이 하는지 몰라. 여러분 잘 되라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세상의 모든 게 잘 되던가요? 안 그렇잖아요. 요즘에 마약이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종전에 생각했던 정도가 아니라 우리 옆집에서 지금 마약을 하는지도 몰라요. 예, 그만큼 심각해졌습니다. 그런데 가지 않으려면 우리가 자녀들을 잘 양육하지 않으면 아무리 학원 많이 보내고 많이 공부하면 뭐예요? 그거 한 번 먹거나 마셔버리거나 맞으면 끝이에요. 워낙 독하기 때문에요. 옛날에 몇 번 마시고 피워야 되는데 지금은 한 번 맞고 한 번 마셔버리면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안 맞고는 못 비기는 거예요. 무력해져 버리니까 사람이. 그러니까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네도 알아요. 이거 하면 안 되는데 근데 안 맞으면 못 살겠는데 그러니까 가서 맞는 거예요. 요즘에 미국의 할렘가 보셨죠? 막 사람들이 그, 그 뭐예요? 좀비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영화처럼 사람이 허리 꺾여가지고 막 거리 되는 거 봤어요? 미국에. 그 미국에서 그렇다니까, 미국. 여러분 미국 되게 좋아하잖아. 미국의 사회가 지금 그렇게 가고 있어요. 왜? 마약 때문에. 거기 길거리에서 서로 마약 놔줘. 경찰차 옆에 있어. 신경도 안 써. 왜? 이제는 지쳤어. 할라면 하고 말란 말어. 그래, 넘어져 있는 사람, 쓰러져 있는 사람, 뭐 그냥 거꾸로 그냥 있는 사람. 이게 지금 세상이에요. 거기 교육이 없어서? 안 가르쳐서? 아니에요. 오늘 우리 성경에 보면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먼저 부모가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 말씀을 먼저 하고 있는 거예요. 주 안에는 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우리 학생들도 오늘 설교 듣고 엄마, 봐봐, 목사님 노엽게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나 화나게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그것만 기억하면 안 돼. 잘 전체를 기억해야지. 그러나 우리 부모님들 오늘 어버이주일이라 하여튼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기른이라고. 그러나 오늘 우리가 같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자녀, 부모들은 자녀들을 주 안에서 양육해야 되는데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야 돼요. 왜 노엽게 될까요?
그거는 바로 자녀들을 기를 때 여러분들의 꿈을 막 거기다 심어놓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자녀의 마음 바탕은 여러분들 꿈을 심어놓을 만한 바탕이 아니라 바탕이 다르단 말이죠. 그럼 그 아이의 바탕이 뭔지를 분명히 기도하면서 알아내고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커가면서 그가 뭘 좋아하는지 그렇게 해서 가르치되 항상 뭘 하라? 두 번째는 말씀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주라는 거예요. 계속 성경 말씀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 이렇고 우리 같이 이런 문제 있잖아. 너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면 이게 잘못된 거거든. 야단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면서 그 아이의 생각을 바꿔줘야 돼요. 행동도 바꿔주고 언제까지? 인내하며 절제하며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왜? 이 아이는 여러분의 아이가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마음대로 한다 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그러면 누가 그렇게 아이들을 형편없이 기르겠어요? 돈 있는 사람들이. 안 되잖아요. 회장의 손녀도 어쩔 수 없이 마약하잖아. 온 세상 들썩거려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교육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녀는 누구의 것이냐면 하나님의 것인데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고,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돼요? 부모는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자녀들을 말씀으로 키워야 돼요. 말씀으로. 내 욕심 거기다 집어넣지 말고 내 꿈 막 그냥 키우려고 하지 말고, 너는 내가 판사다 못했으니까 너는 판사가 돼야 돼. 판사 법에 대해서는 전혀 아주 실증 나는 아이한테 계속 법문을 외우려면 외우겠냔 말이죠. 그럼 그 아이는 마음속에 부모에 대한 화만 날 것이고 노엽게 하는 것이고, 내가 크기만 해봐. 가만두지 않을 거야. 크면은 튀어나가는 거예요. 우리 사실 그렇게 보잖아요. 그 독일 히틀러의 앞잡이, 가장 아주 정말 나쁜 짓 그냥 골라서 했던 히틀러 앞잡이 그 게헬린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결국 나중에 체포됐습니다. 감옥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거기서 얼마나 고초를 많이 당했겠어요. 근데 어느 날 누군가에 의해서 그가 성경책을 보게 됩니다. 전도를 받아서 그 감옥 안에서, 그 감옥 안에서 성경을 보다가 자기 잘못을 하나하나 깨닫기 시작했어요. 거기서 계속 통곡합니다. 내가 이렇게 나쁜 놈이었나. 그래서 자기 아내가 면회로 왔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 우리 어린 딸 꼭 교회를 좀 보내줘. 그게 이 아내가 나, 생뚱맞은 소리 하는 거잖아요. 교회는 웬 교회? 내가 성경을 읽어보니 성경만큼 좋은 교과서가 이 세상에는 없어요. 그래, 그 딸만큼은 나처럼 살아서는 안 되지. 그래서 그 딸을 꼭 교회를 보내달라. 그래서 그 아내가 알았다고 하면서 그 아이를 정말 이렇게 교회를 보냈다는 거예요. 성경만큼 좋은 교과서가 없습니다. 세상 교육도 필요해요. 세상 교육은 하지 말라도 하게 돼 있어요.
그 여러분은 뭐를 기도하시면서 아이들에게 시간 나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여러분이 몸소 행하면서 가르쳐줘야 돼요. 그게 오늘 성경 말씀이 뭐예요? 부모들아, 너희는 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네 뜻대로 막 하지 말고 내가 너한테 맡겨준 거야. 내가 너에게 위탁한 거야. 교육 위탁이니까 너는 내가 말하는 그 말씀을 그 아이에게 가르치고 그것을 양육하라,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해요. 그렇게 안 하고 마음대로 세상 교육만 일곱 가지 여덟 가지 교육시키고 교회 엄마 힘들어 교회 못 가. 그럼 가지 마. 힘들어서 못 가면 가지 말라고, 비 와서 못 가고 눈 와서 못 가고 위험해서 못 가고 언제 가? 그러고 나서 지금 와서 교회가 애들 없다고 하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성경대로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애들이 교회가 많아지겠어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은 부모님의 말씀, 두 번째로 주 안에서란 말은 아이들이 순종해야 돼요. 부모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렇게 가르쳐야 되지만 우리 아이들은 부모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돼요. 왜? 부모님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르친다면 부모님의 말씀이 우리 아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똑같은 거예요. 왜? 주 안에서 하기 때문에. 그걸 따지고 엄마 왜 그래? 물론 사춘기와 오춘기가 있어서 그럴 수 있다지만 그것도 빨리 지나가도록 기도해야 되죠. 그러나 아주 어릴 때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양육해 놓으면 그렇게 사춘기가 와도요 상당히 부드럽게 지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 아이들은 부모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만큼이나 소중히 여기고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복받아. 오늘 말씀에 있잖아. 내가 땅에서 장수하리라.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리라. 여러분 공부하는 것도 알고 보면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고 훌륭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잖아. 그렇잖아. 왜 좋은 대학 들어가려고 그래? 왜 명문대학 가려고 그래? 다른 사람보다 더 성공 빨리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려면 부모의 말씀을 들어야 그렇게 되는 거지. 부모의 말씀 하나도 안 듣고 하면서 여러분이 해가지고 될 것 같으나 천만의 말씀. 부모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성공한 사람은 거의 드물어요. 옛날 기독교 성자 어거스틴, 그는 아주 젊을 때 나쁜 짓을 골라서 했던 사람이에요. 그 어머니의 엄청난 기도로 예수님께 돌아왔어요. 예수님을 영접해서 완전히 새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의 제자가 되려고 막 옵니다. 나를 제자 삼아달라고. 그래서 어느 날 어거스틴 그 많은 사람 제자 삼을 수가 없어서 이 사람이 깨를 내가지고 다 모여 그래가지고 배추 하나씩 줬어요. 배추를. 가서 이 배추를 거꾸로 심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제자들 생각할 때 우리 선생이 조금 돌았나? 농담하는 거겠지. 배추를 어떻게 거꾸로 심어? 전부 다 어떻게 해요? 제대로 심었어요. 근데 그 중에 딱 한 사람만 거꾸로 심은 거예요. 그래서 어거스틴이 네가 내 제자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고 어머니 부모님의 말씀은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냥 여러분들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면 무조건 복받게 돼 있어. 그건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을 아끼고 여러분들을 가장 선한 길로 잘 되기를 원하는 사람 중에 이 땅에서는 가장 일 번 타자야. 가장 우선적으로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의 성공을 기대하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모든 걸 다 투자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조금 마음에 안 들어도 이해가 안 가도 지금은 어떻게 된다? 무조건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면 때가 되면 이해하게 돼 있어. 때가 되면 아, 그래서 그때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했구나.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구나. 노마의 아버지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요? 오늘 성경에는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노마의 아버지는 절대 군주예요. 자식들 만약에 아버지 말에 불순종한다. 가만두지 않아요. 그건 엄청난 폭행으로 반 죽도록 패버립니다. 두 번째, 이게 쓸모없어 이놈은. 아유, 있어봤자 밥, 밥만 축내네. 그거 말하면 날마다 반대만 해. 알았어. 노예로 팔아먹어버려요. 세 번째, 집이 가난한데 도저히 같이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안 먹여서 죽여버리는 거야. 굶겨서 죽여버린 게 로마 사람들이었어요. 로마 아버지였어요. 그래서 성경은 너희 그런 거 알잖아. 그런 로마 아버지처럼 하지 말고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으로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우리는 세상 사람처럼 자녀들을 양육하면 안 돼요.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양육해야만 오늘 이 절 삼 절에 있는 것처럼 정말 공경할 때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는 이 복을 받게 되고, 세상 사람들이 바로 이런 가정, 이런 믿음의 아이, 믿음의 어머니들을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우리에게 이걸 보여달라는 거예요. 요 교회, 교회들이요, 사랑을 사랑하지 말고 좀 그런 거 좀 보여줘봐. 니네나 우리나 차이가 뭐가 나는 거야. 이렇게 우리를 비아냥거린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꼼짝없이 당하고 있어. 왜? 그걸 반박할 수가 없어. 그렇게 살질 않고 있으니까. 그러니 전도가 될 수가 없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 학생 여러분들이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버이 주일을 또 어린이 주일을 지키면서 부모님들은 꼭 기억하세요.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또 나가 말씀으로 양육하시고 기도하면서 그 아이들을 성경적으로 이해를 시키려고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화나도 절제하세요.
분노내지 마, 분하, 분노, 분하지, 분내지 마세요. 그건 절대로 치료 방법이 안 돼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세요. 아이들은 이유야를 막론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그게 내가 앞으로 성공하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앞길은 열립니다. 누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축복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걸 전하는 부모님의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에게 생명력이 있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고 그러면 지혜와 총명을 통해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야만 우리는 즐거운 가정, 신앙의 공동체로서 아빠가 기쁘고 엄마가 웃으니 나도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그래 온 가정이 즐겁고 기쁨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화나 봐요. 그러면 엄마, 그 다음에 아들, 딸은 어때요? 눈치 보느라고 금방 웃다가 갑자기 그냥 인생이 다 달라져. 재미가 없는 가정, 아주 마음에 부담이 되는 가정이 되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부모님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로 순종하시고 그걸 가지고 양육함으로 우리 자녀들이 또 순종함으로 주 안에서 순종함으로 부모님도 축복받으시고 우리 아이들도 복을 많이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